아마 이거 드셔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과실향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향을 안 맡아보세요. 과실향이 엄청나게 많이 나죠?
네.
이게 샤르도네로 만든 거거든요.
아, 이것도 샤르도네구나.
이것도 샤르도네. 이거 프랑스에서 만든 건데, 그리고 나서 한번 드셔보세요. 굉장히 드라이하죠?
음료수 같은데도 와인 같은 느낌.
굉장히 드라이하죠?
예.
예. 막 달고 그렇지 않잖아요. 그 버블이 느껴지고.
네.
이게 일반 스파클링 와인인데 알코올을 하나도 없이 다 뺀 거예요.
아, 알코올이 없구나.
이게 이거 한 병, 두 병 마셔도 아무 문제 없어요. 운전하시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